지구 중심에는 우리가 몰랐던 또 하나의 핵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이건 과학자들이 실제로 지진파를 분석해서 밝혀낸 결과입니다. 지구는 보통 네 개의 층으로 되어 있다라고 배우죠. 지각, 맨틀, 외핵, 내핵. 그런데 호주국립대학교 연구팀은 내핵 안에도 반지름 약 육백오십 킬로미터짜리 또 다른 금속 구체가 존재한다는 증거를 발표했습니다. 출처는 세계적인 과학 저널 네이처 커뮤니케이션즈 이천이십삼 년입니다. 이 연구팀은 십 년간 규모 육 이상의 지진 이백 건을 분석했고 지진파가 지구 중심을 통과하며 탁구공처럼 반대편까지 튕겨나오는 현상을 포착했습니다. 그 결과 내핵 안에 또 다른 밀도와 구조를 가진 비밀의 핵이 존재한다는 강력한 단서를 얻었습니다. 이건 지구의 진화 역사에서 엄청난 사건이 있었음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. 지구의 중심, 우리가 절대 도달할 수 없을 것 같은 그곳엔 진짜로 또 다른 세계가 있을지 모릅니다. 이건 가설이 아닌 실제 과학자들이 발표한 최신 연구입니다. 본 영상은 세계적인 과학 저널인 네이처 커뮤니케이션즈에 이천이십삼 년에 호주대학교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를 토대로 작성하였습니다.